Standing in the hallway, I know you know what I'm about to tell you. I've just realized that you can't let go. It's something about me and you. So let me stay here a little while, at least until I calm down. Please don't say it's all about me. It's something about us, something I like to try. Please don't say it's all about you. That is all too late, 'cause I don't mind waiting for you. No, I don't mind waiting for you. It's a crazy Monday, I know it shows that I'm a little nervous. I've just realized that I can't let go. It's something about me and you. So let me stay here a little while, at least until I calm down. Please don't say it's all about me. It's something about us, something I like to try. Please don't say it's all about you. That is all too late, 'cause I don't mind waiting for you. No, I don't mind waiting for you.
안녕하세요, <laughs> 배 사장입니다. <laughs> 오늘은 구독자 한 분이 이게 샤시를 하나 출고했다 그래가지고 구경 삼아 한번 왔습니다. 역시 차는 흰색. 와, 죽이네요. 오늘 출고해가지고 완전 지금 새삥입니다. 인판 달려 있습니다. 와, 멋지다. 사장님 한마디 하세요.
예?
<laughs>
<laughs> 뭐, 뭐라고 하죠?
그냥, 그냥 편하게, 그냥 편하게 이야기해.
안녕하세요, 박 사장입니다. 예.
나중에 내가 다 편집하고 하면 되니까.
아, 네. 안녕하세요, 박 사장입니다. 네, 배 사장님 만나서 <laughs> 촬영하고 있습니다. 예, 샤시 한번 제가 멋지게 보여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유튜브 하잖아요.
예, 유튜브 박 사장의 트럭 일기 한번 놀러와 주십시오. 예, 감사합니다.
얼굴 오픈하기는 조금 나도 그렇고 <laughs> 박사님도 그렇고 조금 오픈하기는 힘들어 가지고 그냥 이렇게 소개할게요. 나도 흰색 차 사고 싶었는데 흰색 차가 없어 가지고. 또
차는 이십이 년식 오백 마력 지금 사십 한 사만 정도 탔네요. 그 전까지 저 가스 일 하다가 저 삼월부터 이제 lowbed 일로 바꿔가지고 이제 쓰리축 장비카 하나 이제 출고했습니다. 자, 이 lowbed도 종류가 많은데요. 저희 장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장비카 같은 경우는 대흥중공업이 거의 일 등이라고 보시면 되고, 이제 저상 슬라이드 같은 경우는 저기 대신 그리고 명성 이런 데가 좀 알아주죠.
우리 뭐 대형 특장에서 돈 받은 거 아닙니다. <laughs>
일절 한 푼도 안 받았습니다.
대형 보고 있나? 차, 차 볼보 어떻습니까?
볼보, 저는 볼보만 타봤는데 뭐 이때까지 큰 고장 없이 거의 뭐 오일만 갈다시피 그렇게 타고 있습니다.
볼보가 좋습니까? 스카니아가 좋습니까?
가격 측면으로 봤을 때는 볼보가 저는 괜찮고, 스카니아는 비싸니까 비싸고, 뭐 요즘에는 스카니아 다들 뭐 일 등이 스카니아라고 하는데 원래 다 자기 차가 좋은 거니까. 예, 저는, 저는 볼보가 낫습니다.
맞아요, 맞아요. 아, 차 오늘 출고했다 아닙니까?
예.
와, 멋지다. 아, 이 장비 새 차인데 이거.
깨끗하네, 깨끗해. 야, 이거 포크레인하고 이런 걸 싣고 다니면 좀 부담스럽지 않습니까?
저희는 그래도 거의 신차 위주로 운송하기 때문에 저희 현대 건설 장비에서 나오는 뭐 굴착기부터 시작해서 휠로다, 지게차, 뭐 백호, 그리고 뭐 도자 뭐 이런 거 싣기 때문에 다 신차기 때문에 크게 뭐 부담은 없고, 이제 중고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간간히 이렇게 하기 때문에 크게, 예, 개의치 않습니다.
와, 타이어도 뭐 서비스입니까 이거?
예, 예, 하나 주더라고요. 하나 더, 하나 더 줬으면 싶은데 뭐 계약 내용에 한 개 딱 돼 있기 때문에 한 개 받아서 왔습니다.
오, 와, 좋네요.
예.
이, 이건 뭡니까 이거 앞에?
요거는 이제 <clears throat> 저희 장비 실으면 앞에 이제 스도파, 예, 이게 원하는 만큼 이렇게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여기 끼울 수도 있고, 예, 앞으로 못, 예, 못 넘어오게끔 예, 입맛대로 꼽을 수 있습니다.
아, 앞으로 밀리지 말라고요. 브레이크 쳤을 때.
이렇게 꼽을 수도 있고 요래 꼽을 수도 있고.
오, 이것도 뭐 옵션입니까?
예, 요것도 그 저희 lowbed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백 퍼센트 고객 저기에 맞춰가지고 주문이 되기 때문에 요거는 예, 딱 주문해가지고 <laughs> 예, 무슨 장비, 장비 받쳐주려면 이게 무게가 다 있어야 되니까.
오, <laughs> 무겁다. 들지를 못하겠다. 아, 좋네요.
예.
야, 상판 나무, 와, 마 죽이네. 오리지널 아비노입니까 이거?
예, 요, 아, 사실 그 종류까지는 제가 잘 모르고, 요 보시면은 여기 장비가 올라오면은 여기 철판이 안 되게끔 여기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이게 올라와 있거든요. 여기가.
아, 턱이 있네, 턱이.
예, 딱 여기 올라와야 되면 여기 장비가 여기 와버리면 미끌리기 때문에 딱 여기 올라오게끔 딱 돼 있습니다.
오, 이거는 그 뭐 다른 일반 뭐 평카나 컨테이너 샤시보다 좀 짧아 보이는데 이거 뭐 사이즈 어떻게 돼요 이거는?
일단 길이, 총 길이로 따지면 컨테이너 샷이랑 별반 차이가 없이 한 제원이 십일 미터 오십 정도 되고요. 그리고 이제 내장, 내장이 오 미터, 그리고 폭이 이제 이천육백, 이천,
내장, 내장이라 하면 어디를 어디를 이야기하는 겁니까?
내장이 이제 여기서부터
예.
요서부터요.
예.
이제 쭉 해서 짐 실을 수 있는 딱 여기까지. 요게 이제 내장이고요.
아,
내장이 오 미터고요.
와, 오 미터.
예, 오 미터고 이제 폭. 이제 폭이 한 이천육백.
여기서부터 저기까지.
예, 기본이 이천육백이고 이제 변신했을 경우 삼 미터까지 벌어집니다.
아, 아, 야, 이거 뭐야? 오, 있어 보이는데?
오.
요거는 이제 강제로 이게 축, 오축 올리는. 예, 근데 요즘 이제 자동이기 때문에 요거는 거의 뭐 만질 일 없고, 요거는 이제 짐을 실었을 때 이제 빈차 때는 요렇게 열두 시 방향으로 해놓고, 이제 짐을 실었을 때는 이제 여섯 시 방향으로 그렇게 하면 이제 압이 이렇게 뭐 조정되는 뭐 그런 그런 겁니다.
아. 네. 밸런스 잡아준다.
네, 육 축이 이제 리프팅이 되고요. 자동입니다. 이제 장비가 상차가 되면은 자동으로 내려가고, 장비가 이제 내려갔을 상태에서 주행을 해버리면 자동으로 올라갑니다. 그리고 이제 시동을 끄면은 또 자동으로 내려가고요.
그럼 차 안에 따로 뭐 스위치 없어요?
네, 스위치는 따로 없습니다.
아, 요즘 뭐 최첨단이네요.
예, 그래가지고 그냥 자동으로 에이비에스 선 꼽으면은 자동으로 됩니다.
그럼 뭐 짐 싣고 뭐 고속도로 올 때 뭐 깜빡해갖고 축 안 내려갖고 과적 걸리고 막 그럴 염려는 없겠네요.
그렇죠. 그럴 일은 없고, 그리고 더 저희는 그 허가증 내에서만 운송 이제 고속도로 운행하기 때문에 그런 걱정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
차는 무조건 좋습니다. 이, 이런 걸 얼마나 해요?
요거는 이제 다 스펙에 따라 조금씩 다 다르긴 한데, 요 스펙으로 했을 경우에는 뭐 한 칠천 중반 정도, 예, 생각하시면 됩니다.
와, 나는 못 사겠다. <laughs> 차 이거 쓰리축이고 막 튼튼해 보이는데 공차 무게나 뭐 이런 그런 건 어떻게 돼요?
네. 요거는 이제 차량 총 중량이 보시면은 예, 삼만, 삼만 칠백이고, 그리고 여기 최대 적재량이 보시면 이만 삼천칠백, 그래가지고 한 칠 톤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. 요거는, 요거는 이제 그 변신하는 건데, 요 왼쪽 두 개는 운전석의 거, 저기 운전석에 여기 보시면 이제 전기 스위치를 해가지고 유압으로,
오,
그리고 요거 가운데 거 요거는 이제 양쪽이 다 같이 벌어집니다. 여기 보시면은
오.
네, 요렇게 하면은 이제 요게 삼 미터, 딱 삼 미터까지 이제 벌어지는 겁니다.
야, 이거는 위에서 볼 때 이렇게 뻥 뚫려가지고 정비하기는 좋겠네요.
그렇죠. 또 한눈에 보기도 편하고 이제 뭐 문제가 있었을 때 좀 캐치하기가 아무래도 좀 낫죠.
아, 이거 새 거니까 구리스 치고 정비할 때는 진짜 좋겠다.
예, 여기 또 그리스 니플이 이렇게 한 곳으로 다 나와 있어가지고, 예, 좋습니다.
오, 구리스 칠 때는 편하겠네요.
예, 예.
어? 이거 챔버 여기하고 여기하고 다르네요.
예, 예, 여기 보시면은 요거는 이제 더블 챔버고요. 요거는 이제 싱글 챔버인데 차이가 이제 뭐냐면은 요거는 이제 브레이크 기능밖에 안 됩니다. 요 하나 그냥 브레이크 밟으면은 요 깔깔이 통해 가지고 이렇게 브레이크 밟으면 짝짝짝짝 해서 브레이크가 잡히는 시스템이고, 요거 더블 챔버는 또 설명하면은 뭐 긴데 뭐 두 개로 들어가 가지고 뭐 사이드도 되고 뭐 브레이크도 되고, 아무튼 뭐 그거는 한번 인터넷 쳐보시면은 자세하게 알려줍니다. 예, 더블 챔버 원리는 한번 한 번씩 다 쳐보십시오. 예. 요 사다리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장비 싣고 내리고 할 때 또 필요할 때가 있어가지고 이것도 기본으로 저희 이렇게 출고돼 가지고 같이 나오는 겁니다.
와, 이거는 결박할 때 쓰는 거야.